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월스트리트파인더 김석환입니다. 벌써 9월 중순이네요. 네, 저희는 또 9월 말이면은 추석이 또 있기 때문에 9월은 또 후루룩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 9월이 보통은 이제 계절성이 좀 있다 보니까 전통적으로 1년 12달 중에 좀 가장 약세인 달이었다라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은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마지막 장애물이 될 수도 있는 FOMC 회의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다음 주 우리 어떤 일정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경제 지표들이 발표됐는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 자료 화면을 통해서 한번 보시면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음 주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이거. 네. 이제 3, 6, 9, 12마다 FOMC 회의일 때는 미국의 경제 전망에 대해서도 summary를 하거든요. 거기에 대한 이제 업데이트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도 또 예정이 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상당히 다양한 저희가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게 가장 중요한 이벤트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그 전에는 아마 시장에서는 약간 관망 심리가 훨씬 더 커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 시장의 좀 변동성이 뭐 위든 아래든 커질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걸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지표들 중에서는 다음 주에 미국의 주택 시장과 관련한 지표들이라든지 또는 수요일에 예정되어 있는 것 중에 중국의 인민은행이 LPR이라고 해서 중국의 기준금리 결정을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뭐 이 부분은 크게 건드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난달에 이미 1년물 같은 경우 CPP 인하를 했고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이제 부동산 정책들이 나오면서 실질적으로는 금리 인하한 효과가 지금 이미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지표들은 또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주에도 보면 영국이라든지 일본에서도 보면 통화정책회의가 있고요. 이 외에도 뭐 브라질, 터키, 인도네시아 등등 상당히 많은 글로벌 중앙은행들의 통화정책회의가 있다라는 정도까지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갈게요. 오늘도 많아요. 자, 가보시면 일단 간밤에 8월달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여기에 대한 걸 간단하게 좀 리뷰를 해보고 앞으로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내용들을 좀 가져왔는데요. 일단 간밤에 나타난 이 8월 CPI 소비자 물가지수의 시장의 반응은 뭐였냐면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뭐냐면 저희가 이 에너지 가격이라고 하는 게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물가에 대한 우려가 분명히 좀 커졌던 게 맞거든요. 자, 그런데 저희가 이제 물가를 볼 때 뭐 뒤에도 있지만 이렇게 헤드라인이 있고 그리고 식품이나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이렇게 물가가 있잖아요. 이렇게 봤을 때 전체적으로는 헤드라인 같은 경우는 두 달 연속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였고요. 다만 근원 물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여기에 good과 배드가 같이 혼재되어 있었던 결과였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보면 이게 딱 처음에 났을 때는 두 달 연속 올랐네? 라고 하면서 시장이 화들짝 놀랬어요. 그래서 국채금리가 이렇게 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이제 장 시작 전에 발표가 된 거니까 시장은 좀 화들짝 놀랬겠죠. 이렇게 금리가 올라가고 달러 가치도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니까 지수선물이 좀 약세의 모습을 좀 보이다가 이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긍정과 부정이 좀 약간 섞여 있었다라고 했잖아요. 이제 그런 이후에는 일단 시장에서는 전체적으로는 좀 무난하게 소화하는 모습을 좀 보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에 좀 속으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자, 10년물은 현재 4.2% 레벨이에요. 4.24%이고 장중에 좀 높게 이렇게 갔었던 시점이 언제까지 갔었냐면 4.34%까지 갔었거든요. 이거 지금 계속 높은 수준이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2년물 같은 경우에도 5%를 훌쩍 이제 넘어가는 모습들이 좀 나타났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지금 높은 금리가 지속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좀 흘러내렸다가 다시금 좀 올라오는 모습들을 보이면서 여전히 달러에 대한 수요가 강한 모습도 좀 나타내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고요. 이제 이러다 보니까 실제로는 달러 원의 환율도 보면 전체적으로는 환율 하락이 어느 정도 좀 제한이 되면서 지금 계속 1320원 이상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다라는 걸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 표 뒤에서 방금 보셨던 이 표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에너지 가격이 계속 지금 7월 달 이후부터 계속 상승을 하면서 물가 상방 위험을 키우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이었고, 또는 지금 현재에도 계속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특히 이 올라간 폭이 8월 달에 좀 상당히 많았다, 높았다라는 점들을 고려했을 때, 자, 그런 이제 후행성을 좀 고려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9월 역시 좀 물가 상방에 대한 위험이 좀 더 높아지고 있는 건 사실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가격을 한번 보시면요. 이 에너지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로는 계속해서 이제 올라가는 상승의 기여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년 대비로 보면 이 마이너스 폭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뒤에서 그래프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상품 중에 이제 중고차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자, 그런데 중고차 같은 경우가 계속해서 좀 가격이 좀 빠지고 있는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중고차 가격에 선행하는 지표인 맨하임 중고차 가격 지수 같은 경우도 보면 이게 이렇게 빠지는 모습이 점차 둔화가 되면서 이제는 플러스로 전환이 되는 모습이 요 근래에 나타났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에너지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이 운송 서비스 관련한 부분도 상당히 좀 가격 상방 압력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메디컬 케어 쪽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병원에 가잖아요. 자, 그런데 이거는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험에 해당한 메디케어 혜택이 좀 있다 보니까 이 메디케어 혜택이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는 상당히 이 메디컬 케어, 즉 의료 서비스에 대한 물가가 그렇게 높지 않은 걸로 나타나고 있지만 저희가 뭐 치과를 간다든지 이런 각각의 각종의 병원 의료 서비스 데이터만 놓고 보면 이거 꽤 지금 높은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디에 녹아 있냐면 이 핵심 서비스 물가에 그대로 녹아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핵심 서비스 물가가 전체 물가 상승에 기여하는데 기여한 폭이 상당히 끈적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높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계속 물가 하방 압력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다가 요 폭 자체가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고요. 지금 이제 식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저효과가 좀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는 위험 기여도 자체가 상당히 좀 낮아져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라는 정도까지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방금 앞에서 제가 의료 서비스를 말씀을 드렸었고, 그러니까 메디케어를 제외한 나머지 이제 의료 서비스의 물가 상승 압력은 상당히 높더라라고 말씀드렸고, 또 하나는 전체 기여도 측면에서 봤을 때 핵심 서비스의 기여도가 꽤 높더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지표가 바로 블룸버그에서 나오고 있는 이제 슈퍼 코어 인플레이션이에요. 이거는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건 뭐냐면 식품이나 에너지를 제외한 게 이제 보통 저희가 코어 물가라고 얘기를 하죠. 핵심 또는 근원, 뭐 곳곳에 따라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중요한 게 주거비예요. 이건 이제 후행성이 좀 있기 때문에 후행성, 그러니까 시차가 꽤 발생하기 때문에 물가를 왜곡시킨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당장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이 주거비를 제외하고 볼 수 있는 이 핵심 서비스 물가를 바로 슈퍼 코어 인플레이션으로 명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지금 보면 전월 대비로 0.4% 증가를 했고요. 전년 대비로는 4.1%예요. 그러니까 매우 경직적이다. 상당히 sticky하다라고 하는 거죠. sticky라고 하는 거는 잘 부러지지 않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보시면은 지금 이 4%대 물가가 지금 3개월 동안 지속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앞서 보셨던 근원 CPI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좀 하방 압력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 지금 핵심 서비스 물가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고, 지금 지난달에 0.4% 늘었잖아요. 그러면 직전 지금 뭐 7월달, 6월달, 5월달, 4월달 이때 평균치가 대략 0.2%예요. 전월 대비로 증가했거든요. 근데 이거에 거의 2배 가까운 숫자가 늘어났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물가 압력이 여전히 좀 높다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시장에서는 조금 경계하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께서 물가 경로에 대한 부분들, 결국에는 왜 저희가 이걸 좀 봐야 되냐면 이 물가 경로에 따라서 연준의 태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만약에 물가가 올라갈 것 같아 라고 한다라고 하면 연준의 태도는 약간 hawkish하게 바뀔 수밖에 없겠죠. 매파적으로 될 거고 물가가 여전히 디스인플레 상황에 있네 라고 하면 지금 요 근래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약간 dovish한 모습을 보이게 되겠죠. 이 hawkish한 모습을 만약에 보이게 된다라고 하면 증시에는 하방 압력이 될 거고요. 또는 만약에 dovish한 모습을 보이게 된다라고 하면 증시에는 상방 압력으로 작용을 하게 되겠죠. 이제 그런 부분들인데 그런 것들을 저희가 좀 참고해서 볼 만한 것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아까 저희 중고차 얘기했던 것처럼 애나하임 중고차 가격 지수가 있는데 이거 좀 전월 대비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전월 대비로 봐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커지다가 요 지난달 8월 달 들어서 다시금 플러스로 전환이 됐다라는 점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금 가격이 올라갈 수가 있겠죠. 특히 핵심 상품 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식품 가격이 지금은 그렇게 크게 우려할 만한 모습은 좀 아니긴 하지만 이 식품 가격 중에서 몇몇 불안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설탕이에요. 설탕이 이거는 지금 UN 세계식량기구에서 발표한 건데 설탕 가격이 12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설탕 원당 선물 가격을 얘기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근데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년 대비 증가율이 보면 30%를 훌쩍 넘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이런 부분들은 실제로 뭐 수요와 공급 여건에 의해서 이제 이런 상황들이 좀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쌀 이런 것 같은 경우에도 세계 최대의 쌀 수출국인 인도 같은 경우도 보면 쌀 수출을 일부러 지금 제한하는 이런 정책들을 좀 펼치고 있는 상황이어서 식품 가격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작년에 대한 기저효과가 좀 끝나가는 시점에서 본다라고 하면 약간 올 하반기로 갈수록 약간 제가 좀 더 지켜봐야 할 요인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걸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최근 들어서 중국이 적극적인 부양책들을 펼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글로벌 원자재 수요가 약간 꿈틀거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원자재 수요를 제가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러니까 뭐 직접적이보다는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건화물 운임지수예요. 그러니까 뭐 석탄이라든지 철광석이라든지 이런 원자재들을 실어 나르는 화물선들의 운임 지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보면 9월 달 들어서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 특히 이 BDI 지수 같은 경우에는 대형 선박, 중형 선박, 소형 선박 이렇게 각 선박별로 또 운임 지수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대형 선박 지수 같은 경우는 지난 5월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일단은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의 이 부양책이라고 하고 있는 부분이 긍정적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걸로 제가 좀 이해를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원자재 가격이 좀 꿈틀거릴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이런 운임, 원자재를 실어 나르는 화물선의 운임 지수도 올라갈 수가 있겠구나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 옆에는 뭐냐면 컨테이너 운임 지수거든요. 컨테이너 운임 지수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상품을 실어 나르는 거다 보니까 여기는 아직까지는 크게 가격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지 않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저희가 봤을 때는 이런 컨테이너 운임지수 같은 경우는 CPI, 즉 소비자 물가에 좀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 BDI 지수 같은 경우에는 생산자 물가 지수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다라는 걸로 구분을 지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해드리고 다음 주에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바로 9월 FOMC 회의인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3, 6, 9, 12마다 경제 전망 요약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랬을 때 다음 주에 우리가 어떤 부분을 봐야 되는지 한번 체크 포인트를 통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기준금리에 대한 전망이 바뀌느냐예요. 자, 보면 지난 3월 달, 그리고 이제 이거는 6월 달 데이터이거든요. 6월 달인데 실제 3월과 6월을 좀 비교해 보면 올해와 내년에 연말에 예상되는 기준금리 레벨이 높아졌어요. 보시다시피 3월 달에는 5.1%였는데 올 연말에는 5.6%, 내년에는 원래 4.3%에서 이게 4.6%로. 그러니까 시장에서 생각했던 건 뭐냐면 이게 연준이 꽤 타이트한 정책을 좀 오랫동안 유지할 것 같다라고 하는 부분들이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에 보실 때 이제 이런 부분 아마 올해는 크게 바뀌지 않을 것 같고요. 시장에서는 이제 이런 부분을 관심을 가질 것 같습니다. 내년 연말에 예상되는 기준금리가 얼마만큼 될까? 요게 이제 첫 번째 체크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두 번째는 경제 전망과 관련한 부분이거든요. 지금 보시다시피 3월 달에서 4월 달로 넘어오는 시점에 이렇게 경제 전망을 상향 조정을 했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애틀란타 연은에서 나오는 GDP Now 기준으로 보면 5%를 훌쩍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봤을 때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높일 수 있을까? 더 높일까?에 대한 부분이 바로 두 번째 체크 포인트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지금 실업률이 소폭 상승을 하긴 했지만 여전히 노동시장이 타이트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좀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랬을 때 앞으로의 이 실업률과 관련한 부분들의 전망, 아마 이 부분은 크게 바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물가에 대한 부분들의 전망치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점도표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FOMC 위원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 각각의 금리 레벨에 대해서 그걸 점으로 찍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걸 점도표라고 하는데, 일단은 3월 달에서 6월 달로 바뀌는 과정에서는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올라가는 상향 조정되는 모습을 좀 보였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 더 올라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시겠죠? 여기에서 더 올라갈 것 같지는 않은데, 그렇다라고 하면 이게 그대로 유지가 되는지 아니면은 소폭 내려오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이거는 연준이 계속 얘기했던 higher for longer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높은 금리를 오랫동안 유지하겠다라는 그런 기조가 유지가 되는 거고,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이때는 기준금리를 인하하는 거니까 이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유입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일단 연준 이사회가 인선이 완료가 됐습니다. 연준 이사회는 7명이에요. 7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한 명이 부재한 상황이었었거든요. 근데 이 한 명이 이번에 인선이 됐고, 또 하나는 부의장이 공석이었는데 그 부의장이 필립 제퍼슨이라고 하는 현재 이사가 부의장으로 상원의 인준을 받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준 이사회가 다시금 이제 인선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새롭게 투표권 행사하는 분들의 이런 성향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미리 말씀드리면 그 새롭게 인선된 분의 성향은 상당히 dovish하다라고 <laughs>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시장이 그러면 앞으로의 금리 전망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있느냐라고 하는 건데, 올해 연말에 5.6%, 지금 6월달 데이터 기준으로 보면 내년 연말에 4.6%인데 이 금리 레벨이 어떻게 바뀌는지도 일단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했고, 지금 시장에서는 일단은 추가적인 금리 인상은 없고 내년 1분기 정도에 가면 처음으로 기준금리를 인하를 할 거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에서 보고 있는 향후 기준금리 경로에 대한 흐름도 어떻게 위로 갈지 아니면 또 내려올지 이런 부분도 체크해서 볼 포인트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냐면 시장에 이제 주요 IB들이 있을 거잖아요. 월가의 주요 IB들이 향후에 좀 어떻게 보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인데, 크게는 대부분 뭐 동결에 대한 걸 상당히 좀 높게 보고 있다라고 보면은 그 테일 리스크를 보고 있는 분들, 그러니까 더 인상을 할 거에 대한 기대라든지 아니면 아니야, 향후에 아주 빠르게 인하를 할 수도 있어. 이 경우는 거의 뭐 경착륙의 상황이거든요. 자, 그랬을 때 그걸 놓고 보면 일단 추가 인상을 할 거다라고 하는 데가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든지 바클레이즈 정도가 보고 있고요. 경착륙 할 거야라고 하는 부분은 UBS나 도이치방크 정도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요? 라고 하면 금리 레벨이죠. 보시다시피 지금 금리 레벨이 5.5%예요. 5.5%에서 1.25%, 2.75% 이렇게 급격하게 내린다? 네, 라고 하는 거는 내년 상반기 어느 시점에서 뭐가 발생한다? 연착륙이 아니라 경착륙, 즉 하드 랜딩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내재하고 있는 거죠. 네, 이런 부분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향후에 물가 경로가 좀 상당히 좀 터프할 것 같아 라고 해서 한 차례 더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는 데가 뭐 이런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바클레이즈 정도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에 저희가 한 번 더 같이 좀 챙겨봐야 할 지표 중에 하나가 바로 제조업이나 서비스업 구매관리자 지수 PMI 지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S&P 글로벌에서 발표를 하고요. 지금 보면 이거는 지금 평균치거든요. 이건 이제 평균치인데, 그러면 뭐 미국이라든지 유로존이라든지 유로존 내에 뭐 독일이나 스페인이나 프랑스, 이탈리아 등등 이런 나라들의 평균치를 한 겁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좀 계속해서 둔화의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고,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급격하게 안 좋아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물론 서비스업 같은 경우도 지역마다 좀 차이는 있어요. 그러니까 유럽 쪽이 상당히 좀 안 좋은 모습이 빠르게 나타나고 있고, 미국은 상대적으로 좀 좋은 모습이다. 뭐 이런 부분들이고요. 또 하나는 유로존에 대한 부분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유로존의 전체적인 경기 기대감 또는 경기에 대한 신뢰, 자신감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약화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소비자들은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지난달에 이제 최근에 반등이 계속 나오다가 지난달에 한번 꺾이기 시작을 했는데 이 꺾임새가 지속이 되는지의 여부를 다음 주에 한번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미국의 경기 선행 지수입니다. 지금 보면 대체로 이제 OECD에서 나오는 경기 선행 지수가 있고 또 하나는 민간단인 컨퍼런스 보드에서 나오는 경기 선행 지수가 있는데 이 두 개 간의 괴리가 지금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보시다시피 OECD에서 나오는 미국 경기 선행 지수는 완연하게 turnaround 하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컨퍼런스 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미 컨퍼런스 보드 자체 데이터 기준으로 보면 경기 침체 신호 아래에서 현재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번에 반등을 할지 아니면 지난달처럼 보합을 할지 또는 재차 하락을 할지의 여부를 이번에 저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또 다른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 네, 많죠? 다음 주에 BOJ 통화정책회의가 있는데 이미 이번 주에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우에다 가즈오 BOJ, 그러니까 일본 중앙은행 총재가 매파 발언을 했어요. 그 매파 발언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일단은 지금 일본 같은 경우가 거의 마이너스 금리와 또는 YCC라고 해서 이 수익률 곡선을 통제하는 정책을 지속적으로 지난 10여 년간 펼쳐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철회할 수도 있는 옵션도 고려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좀 화들짝 놀랬던 부분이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지금 일본 같은 경우는 이 수익률 곡선 통제에 대해서 점진적으로 좀 완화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게 완화하고 있는 추세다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금리가 계속해서 일정한 구간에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시장 논리에 따라서 올라갈 수 있게끔 열어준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책이 만약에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면 시장에서 좀 화들짝 놀랄 수밖에 없는 게, 일본이 전통적으로 계속해서 상당히 저금리 기조가 오랫동안 유지가 되면서 일본에서 싼 자금을 빌려서 글로벌 여러 곳에다가 투자하는, 즉 엔캐리라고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이제 만약에 일본 본토에서 금리를 올리고 또는 전체적인 전망을 높게 가져가는 모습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이 글로벌 투자됐던 자금들이 다시금 본토로 돌아가야 되는, 회수하는 모습들이 좀 나타나겠죠. 네, 이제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글로벌 외환시장이라든지 글로벌 자산시장의 변동성이 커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런 것들을 좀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달러엔 환율의 추이라든지 또는 엔화에 대한 선물 순매도 포지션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건 이제 여러분들께서 접근하기 힘드시지만 네, 이런 시점을 통해서 한번 좀 보면 여전히 좀 엔화에 대한 엔화 약세에 베팅하는, 엔화, 순매도했다는 건 엔화 약세에 베팅을 한 거거든요. 엔화 약세에 베팅한 규모가 여전히 좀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고요. 이제 그렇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들은 뭐 갑작스럽게 변화한다기보다는 점진적으로 변화할 가능성이 있는데 저희가 그런 플로우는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월이 일단 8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두 달 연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랬을 때 다시금 매파 본색을 드러낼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대체적으로 9월달 기준금리는 일단 동결을 하고 한다라고 하면 11월 달에 액션을 취할 수도 있지 않을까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9월 FOMC 회의에서 기준금리 레벨의 변화라든지 또는 점도표 또는 경제 전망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좀 보자라고 하는 거고요. 방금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본 중앙은행이 마이너스 금리를 철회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이제 이런 행보가 앞으로 있을 통화정책회의에서 어떻게 나타났는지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는 다음 주에 어떤 일정들이 있는지 이렇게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앞에서 여러 가지 지표에 대한 얘기들은 말씀드리긴 했지만 다음 주 화요일에 인텔의 이노베이션 행사, 기업 행사가 있고요. 또 하나는 페덱스나 제너럴 밀즈, 다드미 레스토랑 같은 즉 소비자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산업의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할 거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내용도 중요하고요. 앞으로의 guidance 부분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꽤 큰 것 같습니다. 저희 애들도 약간 열도 나고 감기 걸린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투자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